이제는 성실함의 아이콘이 된 골목식당의 홍탁집 2025년 최신 근황은 어떨까요? 오늘의 미식 투어 포방터시장 어머니와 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홍탁집이 익숙하시겠지만 사실 홍탁집은 백종원 대표님이 해주신 솔루션 이전의 이름이고 우리가 지금 흔히 아는 닭곰탕과 닭볶음탕을 파는 곳은 상호명을 어머니와 아들로 검색해야 나오니 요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18년 골목식당 방영 당시 전국민의 욕을 먹었지만 이제 사람은 변할 수 있다를 직접 실천 중이신 우리 홍탁집 사장님, 요즘은 화제성을 빼고도 블루리본과 레드리본까지 받으며 진정한 맛집으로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다는 소문 듣고 저도 찾아왔습니다. 사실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홍탁집이 위치해 있는 포방터시장이 교통상 굉장히 오기 힘든 곳에 있습니다. 가까운 지하철역으론 그나마 홍제역이 있고 여기서도 거리가 꽤 돼서 이렇게 마을버스를 타고 오셔야 겨우 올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따라서 자차가 있으신 분들은 주차장을 이용하시더라도 차 타고 오시는 게 엄청 편하고 뚜벅이신 분들은 저처럼 홍제역에서 내린 후 택시나 버스를 타는 게 가장 빠르게 오실 수 있습니다. 서대문 11번을 타면 포방터시장 코앞에 내리는데 여기서도 입구 쪽에 바로 홍탁집이 있어서 버스 내려서 찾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네요. 저는 옛날에 연돈도 재밌게 봐서 먹기 전에 옛날 연돈 자리도 한번 가봤는데 이제는 흔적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연돈이 나간 후 현재 포방터의 터줏대감은 역시 홍탁집인데 저는 평일 저녁 브레이크 타임이 끝난 후 5시에 바로 가서 먹었더니 웨이팅도 없었고 굉장히 여유롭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매장 앞에 대기 공간도 있는데 주말에는 웨이팅이 있다고 하니 tabling 등록하고 여기서 기다리던지 아니면 포방터시장 근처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홍탁집 사장님이 반겨주시는데 메뉴부터 바로 말하고 밑반찬 세팅 후 닭볶음탕 나오는 데까지 5분도 안 걸렸네요. 제가 첫 손님이라 그런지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영상도 찍으라 하시고 방송에서 본 거 이상으로 굉장히 친절하셨습니다. 제가 시킨 홍탁집 시그니처 닭볶음탕은 일단 기본적으로 닭이 초벌돼서 나오고 닭 크기가 큼직큼직하니 이 먹음직스러운 빨간 비주얼이 영상으로 또 봐도 군침 돌게 만드는 녀석입니다. 한국인이 딱 좋아할 정도의 마늘 냄새가 확 나는 게 나올 때부터 식욕이 활활 타오르는데 전 손님이 없어서 직접 다 조리해 주셨지만 각자 자리에 안내판이 있으니 이거 보시고 드시면 됩니다. 처음에 떡부터 이렇게 건져 먹으면 되는데 같이 주신 양념장이 너무 맛있어서 마구 먹었더니 떡 먹는데 벌써 다 없어지더라고요. 새콤달콤한 양념장 맛이 닭볶음탕의 얼큰하고 매콤한 맛을 살짝 중화시켜주는 게 이거 하나 더 들어갔다고 다른 식당들에 없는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오는 걸 보니 역시 소문난 맛집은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만드는 것 같습니다. 떡을 다 먹은 후에 안내판 순서에 나온 대로 날개, 가슴살, 닭다리 순으로 먹어보니 이거 한국인이라면 거부할 수 없는 진한 마늘향 속에 매콤달콤한 자극적인 맛이 바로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저도 참을 수 없어서 사장님이 적극 추천해주신 요 골목 막걸리로 먹어봤는데 매콤한 닭볶음탕과 달달한 막걸리가 너무 잘 어울려서 예정에도 없이 두 병이나 순삭해버렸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닭볶음탕은 작은 닭을 이용해서 양념이 깊게 밴 스타일이 좋은데 신기하게 홍탁집 닭볶음탕은 닭이 큰 사이즈임에도 잡내 하나 없이 양념이 깊게 다 스며들어 간이 잡혀있는 게 이런 닭볶음탕집이라면 닭이 커서 오히려 너무 좋았습니다. 같이 간 제 친구 녀석은 6년 만에 다시 와본다고 했는데 닭 자체가 더 맛있어졌다면서 극찬을 아끼지 않더라고요. 먹다 보면 양념이 점점 진해지는데 이때 밥 하나 시켜서 비벼 먹으면 좋겠지만 저는 막걸리를 먹어서 그런지 남은 배가 없어서 공깃밥은 패스했고 대신 홍탁집 닭볶음탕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라면사리로 마무리해봤습니다. 국물이 쫄았으니 새로운 닭곰탕 육수를 먼저 부어주시고 그 위에 먹기 좋게 꼬들꼬들한 라면사리를 투하해주시는데 와, 이쯤 돼서 배부르셔도 이건 꼭 먹어보셔야 합니다. 이게 딱 불닭볶음면에서 자극적인 매운맛을 빼고 장점만 쏙 가져온 맛인데 이 맛있는 양념에 적당하게 꼬들한 면이 너무 잘 어울려서 사장님표 특제 김치랑 먹어주면 닭볶음탕이 아닌 하나의 또 다른 요리를 먹는 느낌이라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닭볶음탕 하나, 라면사리 하나, 골목 막걸리 두 병 먹어서 두 명에서 총 41,000원 나왔는데 솔직히 7년 전 골목식당 방영 당시 닭볶음탕 가격이 25,000원이었는데 현재 29,000원인 거 보면 이제는 가성비 맛집이라는 생각까지 들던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의견 한 번만 남겨주세요. 하지만 진짜 한 가지 너무 아쉬웠던 점은 이렇게 배 터지게 먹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평일 7시밖에 안 됐는데도 버스가 다 끊겨서 뚜벅이신 분들은 지하철역까지 걸어가거나 택시 타고 가야 한다는 위치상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저도 골목식당 보면서 백종원 대표님이 저렇게 노력하시는데도 다시 나태한 모습으로 돌아가시는 홍탁집 사장님을 보고 사람이 변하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최근 등려까지 하시면서 가장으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장님을 보며 좋은 인연을 만나고 꾸준하게 노력하면 사람도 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해주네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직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 99%가 구독을 안 누르셨던데 저도 꾸준함을 바탕으로 더 재밌고 좋은 맛집들 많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